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자리에 착석하기 전에 기자님들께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자리에 착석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귀공자의 연출을 맡은 박훈정입니다. 네, 어, 이렇게 오늘 처음으로 네, 영화를 공개했는데요. 이렇게 어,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귀공자에서 귀공자 역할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어, 저도 오늘 영화 처음 봤는데요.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공자에서 마르코 역을 맡은 강태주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같이 영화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의사 역을 맡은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저희도 처음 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또 여러 이야기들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제가 좀 늦었죠? <laughs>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어, 귀공자에서 윤주 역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어, 저희 영화 오늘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박훈정 감독님께 질문 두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그 마지막에 종합 비타민 장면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재미있는 작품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무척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이게 제가 종합 비타민 장면이 반가웠던 이유가 이거 꼭 이렇게 재밌는 거는 두 편, 그러니까 귀공자 투도 나왔으면 한다는 생각이 자막이 올라가기도 전에 들었는데 혹시 이 편을 염두에 두고 작업하신 건지 그것이 궁금하고요.
네, 어, 이, 어, 다, 다음 편에 관한 것은, 네, 이게 뭐 저희가 이제 촬영 도중에는 생각을 어, 했었는데요. 이게 캐릭터물이다 보니까 아마, 네, 뭐 여건이 된다면은 계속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여기, 어, 제가 선우랑 싸우지 않는 이상 <laughs> 계속, 계속되지 않을까 생각은 되고요.
아, 이번에 우리 강태주 배우가 천구백팔십일 대 일의 그 경쟁률을 뚫고 어, 발탁이 된 걸로 들었는데 마녀에 이어서 역시 이번에도 신인 발굴을 해주신 건데요. 이렇게 새로운 배우를 뽑을 때 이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게 특별한 기준이 있으신지 어떤 점을 보고 신예 배우를 발탁하시는지 그 기준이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어, 강태주 배우 어, 네, 오디션으로 선발한 거는 어, 일단 제가 캐스팅을 할 때, 어, 고민이 좀 많았어요. 이게 아무래도 뭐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이 약간 이렇게 혼혈이잖아요. 그래서 그 특유의 어떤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뭐 영어, 한국말 또 뭐 이렇게 그 연기 자체가 아무래도 어, 아버지에 관련된 것도 있고 엄마에 관련된 것도 있고 이제 연기적으로도 이게 좀 깊은 연기를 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해서 어, 그래서 네, 오디션을 조금 꼼꼼하게 봤습니다.
그 작품의 배경이 필리핀이고 마르코가 코피노라는 설정은 뭐 감독님께서 의도하신 메시지가 있어서 필요했던 건지 궁금하고요.
저는 사실 코피노에 관한 얘기는 예전부터 굉장히 하고 싶었는데요. 근데 사실, 어, 이 이야기를 어, 어떻게 보면은 네, 차별받는 이들의 이야기잖아요. 근데 차별받는 이들이 차별하고 무시하는 이들에게 한 방 먹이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작품이 사실 추격이 거의 대부분인데 처음부터 귀공자가 마르코에게 이 상황을 설명하고 협조를 구했으면 더 상황이 더 쉽게 흘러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좀 추격에 있어서 설득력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고,
어, 그 마르코한테 이제 귀공자가 처음부터 상황을 설명을 한다 했을 때 마르코가, 아, 물론 저희 강태주 군은 배우이지만 극 중에서 나온 마르코는 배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어, 안 됐을 것 같거든요.
그 차 추격신이 굉장히 많은데 차 부분에서 또 너무 많은 비중이 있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 여기에 대해서도 감독님께 좀 더 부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차가 보인다고 하는 것은 저는 뭐, 네, 그 차 안에 탄 인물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차와 인물을 네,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고아라 씨는 영화 속에서 car chasing 연기를 너무 리얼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또 새로운 어떻게 보면 도전인데 촬영 후기 좀 스스로 만족하시는지 촬영 후기와 또 에피소드 있으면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car chasing 인상적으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기자님. 그 워낙 감독님의 액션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많은 팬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그렇게 감독님께서 잘 인도해 주신 걸 따라간 것 같고요. 원래 스피드를 좀 즐기는 편이어서 보면서도 현장에서 아찔했던 기억이 나긴 하는데 속도에 대한 겁이 없어가지고 제가 속도를 좀 많이 내기도 하면서 즐겁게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네.
김선호 씨는 지금 스크린 데뷔이신데 영화 보신 소감, 네, 스크린 데뷔 소감 먼저 부탁드리고 좀 자신의 어떤 매력이 감독님의 마음을 이렇게 좀 사로잡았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편하게 같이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이라서 좀 제가 떨려가지고 정신없이 봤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품에 이렇게 스크린에 제 모습이 나온다는 게 참 영광스럽고 어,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감독님의 신뢰 뭐 어, 이런 것들은 감독님께 제가 직접 여쭤보지는 않았는데요. 어, 그래도 감독님이랑 작품 하면서 대화를 많이 했고 저도 감독님께 어, 사람으로서 또 배우로서도 어, 배우려는 자세로 어쨌든 열심히 경청하고 또 그걸 수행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다 보니까 감독님이 또 불러주시고 또 찾아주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 역시도 네, 존경하는 마음이 커서 감독님 제안해 주시면 바로 뛰어가고 합니다. 네.
김강우 배우님은 좀 이전 작품에서도 악역 많이 맡으셨는데 이번 귀공자에서 맡은 악역은 좀 이전과는 다른 이전에서 이전에 맡았던 배역들이랑 어떤 좀 차별점이 있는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글쎄요. 어, 저는 악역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연기를 했고요. <laughs> 뭐랄까, 이 사람도 나름 절실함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 감독님하고도 이야기를 했었고, 제 스스로 어, 워낙 뭐 또 감독님 전작에서 또 좋은 형님 선배님들이 또 멋진 악역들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나름 부, 어, 부담감은 있었고요. 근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뭔가 예전에 보면은 어, 서부 영화에 나오는 약간 음, 무소불위 권력을 휘두르는 갱 같은 느낌? 그 공간 안에서의 어, 무서움이 없는 어, 독보적인 권력, 어, 그런 느낌을 좀 내보고 싶었어요. 앞뒤 가리지 않고 자기 밑에 사람 시키지 않고 직접 손으로 어, 생각하지 않고 먼저 행동으로 옮기는, 음, 좋게 말하면 상남자? <laughs> 그렇게 어, 와일드한 음, 캐릭터를 한번 해보고 싶었고, 어, 한의사 캐릭터의 그런 색깔을 좀 입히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영화 보고 나니까 김강우님이 맡은 한의사 역은 나쁜 사람이라면 김선호 배우님이 맡은 귀공자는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로 배우님이 생각하셨을 때 같은 빌런에서 보면 서로 어떤 어떻게 평가해주고 싶은지 궁금하고요.
어, 글쎄요. 선호가 더 나쁘지 않나요? <laughs>
아, 네. 그 진짜 대본 볼 때도 약간 응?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따라다니지? 이런 식이었고요. 그리고 진짜 어쨌든 감독님이랑 대화 사전에 준비할 때도 어 진짜 미친 사람으로 잡고 어 그냥 그 자체 목표가 그 자체 순수하게 추격하면서 또 어떻게는 즐기는 면도 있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자 대화도 했고요. 어 왜라는 질문에 어쨌든 즐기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우, 강우 선배님 이렇게 연기 봤을 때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되게 극단적이잖아요. 어차피 어, 기회를 안 줄 거 아는데 기회를 줘가지고 삼 초에 뛰라고 그러고 쐈을 때 그 장면은 아마 여기 배우들 모여가지고 계속 와 진짜 잔인하다 이러면서 감탄했던 것 같아요. 또 우리 입장에서는 강우 선배가 최고 빌런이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감히 빌런으로 어깨를 나란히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먼저 감독님께는 그 car chasing 총격 장면 그리고 맨몸 액션 등 좀 다양한 액션 장면이 나왔잖아요. 액션 디자인에 중점을 둔 부분이 있는지 어떤 장면을 가장 좀 중요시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네, 일단 뭐 먼저 제가 답변을 드리면 액션의 설계는 네, 어, 몸으로 시작해서 몸으로 끝나는 액션으로 일단 설계는 했고요. 그 중간에 들어왔던 이제 car chasing은 어, 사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내 차라고 했을 때 지금 이 영화에서 보이는 건 어떻게 전차나 갑옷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car chasing을 할 때도 그런 느낌으로 네, 어, 액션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제가 이제 총기 액션이 좀 많은데 어, 개인적으로는 뭐 칼로 하는 액션도 좋아하고 총기 액션도 좋아하지만 지금 이 귀공자라는 영화에서는 이 귀공자의 캐릭터상 사실은 총을 많이 쓸 것 같은 캐릭터거든요. 깔끔하게. 네, 근데 이제 마지막에는 망가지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네, 그렇게 좀 저는 설계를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마녀에서 최우식 씨가 귀공자 역을 맡았잖아요. 김선호 씨하고 연관성이 있는지 궁금하고 또 계속해서 귀공자라는 단어를 차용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지도 묻고 싶습니다.
귀공자라는 캐릭터는 어, 제가 마녀 원에서 한번 네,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귀공자인데 어, 둘 간의 연관성은 없습니다. 없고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제가 어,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깔끔한 미친 사람? <laughs> 깔끔한 미친놈? 네, 여기 이런 캐릭터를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이런 이름을 또 썼습니다.
그리고 강태주 씨는 또 천구백 대 일을 뚫고 어, 마르코 역에 캐스팅이 되셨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궁금하고 또 작업은 어떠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네, 먼저 작품을 같이 하게 돼서 제가 저를 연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고 생각했고요. 이번에 작품하면서 정말 한 영화에서 한 작품에서 너무 많고 값진 경험들을 한 것 같아요. 어, 와이어도 달아보고 액션, 추격, 감정 연기 여러 가지 어, 신인 배우가 할 수 힘든, 하기 힘든 여러 가지 귀중한 그런 경험들을 하게 해주셔서 정말 즐겁게 촬영하고 어, 정말 저에게 밑거름이 되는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귀공자를 통해서 얻은 경험으로 다양한 작품, 다양한 선배님들과 함께 어, 많이 또 연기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화일보 이정우 기자라고 합니다. 영화 잘 봤습니다. 그 제가 그 후반부, 전반부랑 후반부가 많이 분위기가 다른데 특히 후반부 실내 씬들은 되게 연극적인 느낌이라고 생각을 이 들더라고요. 특히 그리고 좀 약간 부조리극 같기도 하고 그 블랙 코미디 같기도 했는데 그 이것이 이제 감독님의 의도이신지가 궁금하고요. 그 마지막 알약 그 장면까지 포함해서 코미디적인 요소를 넣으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 블랙 코미디적인 요소는 제가 항상 작품마다 지향은 하는데 잘 안 됐던 거고요. 네, 항상 모든 작품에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잘 안 되고요. 그리고 어, 네, 원래 이런 장면들이 시나리오상에는 다 있었거든요. 다 있었던 장면이기는 한데 사실 시나리오는 이거보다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저희가 촬영하고 편집하는 과정에서 이제 조금 그 해변 부분들이 좀 많이 덜어진 겁니다.
이번에 car chasing부터 되게 총기랑 도구랑 막 되게 다양하게 사용하면서 액션을 선보였는데 특히 이제 후반부 액션에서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질 정도로 고되게 액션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그때 당시 상황이랑 액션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쨌든 제가 강태주 배우님보다는 태주 씨보다는 조금 덜 뛰었습니다. 그래서 몸무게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그 총이랑 어, 또 어떤 car chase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언이랑 그 액션팀과 같이 상의를 하고 조언을 구했고요. 총 같은 경우는 실제 사격장에 가서 직접 쏴보기도 하고요. 실총과 같은 무게로 어, 들어서 또 만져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있게 손에 자연스럽게 있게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액션 씬에서 삼 킬로그램가 이제 한 삼, 삼 일? 삼 일 정도 찍었던 것 같은데요. 이제 아무래도 격렬한 액션씬이었고 좁은 곳에서 많은 어, 합을 맞추다 보니까 그 전에 사전에 많이 준비했었는데 아무래도 여의치가 않으니까 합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계속 사전에 현장에 와서 감독님 디렉을 듣고 수정을 하고 연습을 하고 땀을 흘리면서 하다 보니까 몸무게가 조금씩 줄었던 것 같아요. 그, 그런데 어, 그만큼 어쨌든 결과물을 보니까 아, 그렇게 또 수정하고 자연스럽게 하기를 잘했다, 멋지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그 최근 작품들과는 좀 분위기가 다른 캐릭터를 맡으셨는데요. 어, 좀 영화를 보고 난 후에 좀 본인의 캐릭터 만족도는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감독님의 작품에 함께할 수 있는 것만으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만족도는 어떻게 이야기해야 돼요, <laughs> 선배님? 이럴 때 개인적으로는 제가 부족한 것밖에 보이질 않아서 어떻게 제 입으로 이야기 드리기가 어렵지만 기자님이 기사 좀 잘 써주세요. 보시고 어땠는지 어, 어떤 캐릭터의 그런 싱크로율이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영화 잘 부탁드립니다.
뭐 다른 이슈 때문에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그런 우여곡절 속에서도 김선호 배우를 어쨌든 끝까지 어, 믿어주는 이유가 있었는지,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김선호 배우를 끝까지 안고 가셨는지 궁금하고요.
어, 어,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거, 어, 제가 제작 보고회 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게 귀공자 저희가 이제 촬영을 앞두고 있었고, 그 다음에 귀공자 캐릭터를 봤을 때, 네, 이게 김선호 배우 외에는 그때 대안이 저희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세우든지 아니면 영화를 이제 김선호 배우와 함께 가든지였는데, 저는 사실 음, 세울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네, 뭐 저는 대안이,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전 대안이 없었습니다.
김선호 배우께는 이 작품이 어떻게 보면 타이틀 롤인데요. 그런 타이틀 롤에 대한 부담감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쨌든 슬픈 열대라는 작품이고 뭐 분량이 보시면 원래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귀공자로 알고 시작한 건 아니었고요. 어, 슬픈 열대라는 제목으로 알고 시작해서 일단 그냥 그 작품의 한 배우로서 열심히 참여했고요. 그리고 어, 제목이 그 지- 귀공자로 바뀌었고, 그리고 사실은 제가 듣기로는 뭐 모두가 귀공자거든요. 여기 갑자기 나타난 귀공자, 진짜 저쪽 귀공자, 전 이름이 귀공자. 이래서 이래서 전 그렇게 알고 아 그렇게 부담 가질 필요 없다 라고 <laughs> 해서 했고요. 어, 사실 현장에 이제 와서 귀공자라는 얘기를 듣고 좀 떨리고 어깨가 무거운 건 이- 있습니다. 근데 촬영할 때는 정말 그냥 한 배우로서 그 작품 속의 일원, 일원으로서 열심히 최선을 다했고요. 어, 지금은 좀 떨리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나중에 선배들한테 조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김선호 씨나 이제 고아, 고아라 씨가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셔서 좀 관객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옆에서 이제 좀 지켜보셨을 때 함께 작업하셨을 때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기본적으로 감독님 어, 전작들을 어, 보면은 굉장히 캐릭터들이 소위 말해서 세, 세잖아요. 그러니까 음, 물론 아나 씨 같은 경우도 또 여성이고 아, 거기서 액션도 있고 car chasing도 있고 굉장히 부담감이 많았을 거고, 선호 씨 같은 경우도 워낙 많은 액션을 소화해야 됐고, 음, 그리고 또 첫 영화에 대한 부담감도 물론 어, 많이 있었고, 그냥 어, 저는 그냥 옆에서 봤을 때는 뭐 저 하기도 바빴기 때문에 <laughs> 뭐 이 친구들의 오히려 이, 그 에너지와 열의를 더 어, 저는 음, 배웠고, 어, 야 저렇게 고생하는데 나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laughs> 이 정도로 생각을 했지, 어, 뭐 옆에서 보면서 그냥 매 순간이 그냥 선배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특하고 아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 김선호 배우님은 이제 처음 제의 들어왔을 때 좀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박훈정 감독님 작품으로 스크린 데뷔하시게 된 소감 좀 궁금하고요.
아, 저는 어쨌든 박훈정 감독님한테 연락 왔다고 했을 때 떨렸어요. 기분 되게 좋았고 언제나 누군가 불러준다는 건 배우한테 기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리고 감독님의 팬인 건 뭐 물론 모두가 신세계도 알고 하, 하시겠지만 전 마녀라는 작품을 너무 잘 봤고 거기서 그 마녀의 정체가 밝혀지고 그쪽 역할의 귀공자랑 이렇게 마녀 그 다미 씨랑 이렇게 싸우는 장면 액션 씬이 저한테 너무 신선했고 한국 영화에서 가장 어, 재밌다 진짜 어, 친구들과 즐겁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본을 보기 전에 감독님을 뵙고 신나게 마녀 원, 그땐 투가 안 나왔었거든요. 그 마녀 원의 액션에 대해서 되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제가 엄청 팬이고 같이 하고 싶다. 그리고 나서 대본을 받고 읽었는데도 뭐 사실 배우가 사람이 너무 좋고 또 감독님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크다면 또 같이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서 하고 싶다고 꼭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 작품 하시기 전에 그동안 박훈정 감독님 작품에서 악역들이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가 많아서 살짝 부담이셨다고 했는데 그 부담감은 좀 어떻게 떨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음. 뭐 부담감은 부담감으로 안고 가야죠. 그걸 뭘 떠, 떨칠 수는 없습니다. <laughs> 그냥 형님들이 워낙 뭐 잘해주셨고 또 감독님이 워낙 또 어, 오래 남을 캐릭터로 음, 그려주셨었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인고의 회자가 되고 어, 저 역시도 부담을 안 느꼈다면 거짓말이고 어, 근데 그렇다기보다는 다행인 거는 또 그 형님들이 하셨던 선배님들이 하셨던 그 캐릭터와는 또 결이 굉장히 틀려요. 어, 그래서 저는 그 촬영장 나가서 감독님하고 사실은 감독님 많은 이야기를 이렇게 direction을 주시는 스타일은 아니시거든요. 근데 하나하나 툭툭 이렇게 뭔가 매듭을 풀어주실 때가 있어서 그 이야기를 하나씩 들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어, 한의사 캐릭터를 어, 만들어 나갔던 그 재밌는 아주 굉장히 재밌는 작업이었습니다.
강태주 배우님께는 이제 세 분께 추격을 당하시는 입장이셨는데 좀 추격을 당하면서 힘드신 점은 없었는지, 좀 체력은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어, 추격하면서 그냥 제가 왜 쫓기는지 모르고 달리고 있어요. 영화 내내 왜 내가 쫓기는지, 어, 이유가 뭔지 그런 혼란스러운 감정을 가지고 계속 달렸기 때문에 음, 그런 마음을 잃지 않고 달리는 게 가장 중요했고, 그리고 어, 촬영 동안 달리거나 호흡이나 이런 제 체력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제가 어, 놓치는 부분이 없는지, 어, 연결이 되지 않는지 감독님이랑 항상 어, 얘기하면서 상의하면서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영화 어, 정말 시원한 액션이 <laughs> 통쾌했던 것 같아요. 저도 감독님 이 자리를 빌어 너무 재미있는 영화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극장에서 그런 car chasing이나 여러 배우분들이 보여주셨던 액션 씬들을 중점으로 봐주시면 영화 되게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우리 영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즐겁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고요. 그냥 쉽게 와서 어, 그냥 어, 배우들의 연기와 그리고 또 액션 그리고 이 한 작품 그냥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긴장해가지고 아직 작품을 잘 즐기지 못했는데 한 번 더 보고 네, <laughs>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오늘 처음 영화 보면서 어, 선배님들 연기 보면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박훈정 감독님 작품과 감성을 가져가면서 어, 배우분들, 선배님들 어, 재밌게 연기하는 거 같이 극장에서 여름에 시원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 부분을 어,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영화를 보면은 캐릭터죠, 캐릭터. 네, 색깔이 너무나 틀린 음, 개성이 강한 캐릭터를 보는 재미. 네, 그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게 제목도 바뀌고 내용도 바뀌셨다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들 분량이 비슷하다고 하지만 처음에도 귀공자, 마지막도 귀공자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심이 완전 귀공자로 쏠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게 원래 의도하셨던 원래 이전의 제목대로 이렇게 간 건지 아니면은 이번에 찍으면서 그리고 수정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된 건지 그 배경이 궁금하고요.
네, 일단 어, 시나리오는 바뀐 게 없습니다. 시나리오는 바뀐 게 없고 그대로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이제 편집 과정에서 이제 어, 무엇이 좀 더 덜어지고, 네, 무엇이 남아 있고, 뭐 요거의 이제 선택의 문제였고요. 그리고 제목이 이제 원래는 뭐 아시겠지만 슬픈 열대였잖아요. 어, 그래서 어, 원래 시나리오는 어, 약간의 슬픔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네, 아유, 제일 중요한 게 그 슬픔이 이제 사라졌고요. 그리고 어, 촬영과 편집을 하는 과정에서 어, 이게 캐릭터들이 굉장히 이제 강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드라진 인물, 그리고 결국에는 저희가 봤을 때 이 판을 짠 인물, 네, 이 판을 짠 인물의 인물이 조금 더, 네, 부각이 되겠다 싶어서 제목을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아라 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홍일점인데 카체이싱이 있긴 하지만 뭔가 좀 더 격렬한 액션 같은 거에 대해서 욕심은 없으셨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기자님 질문 너무 감사합니다. 액션에 욕심이 많고요. 제가 사실 이번 영화 촬영하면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은 총 액션을 했던 때입니다. 사실 그 실탄 사격을 하러도 연습을 많이 가기도 했고 현장에서도 실제 저희가 촬영장에서 사용하는 그 한의사 선배님이 사용하신 장총 빼고는 총을 현장에 놀러 가서도 많이 연습도 하고 많이 써보기도 했는데요. 또 다른 기회가 된다면 액션 관련된 작품은 꼭 참여해보고 싶고요. 이번 영화에서는 감독님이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어, 어떤 역할이었어도 좋았기 때문에 뭐 더 한 역할의 액션은 다음 작품에서 또 뵐 수 있으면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많은 스태프들과 배우분들이 어, 추운 겨울날 한국에서 그리고 또 더운 네, 그 동남아에서 어, 고생을 많이 하면서 찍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제가 뭐 이제 다듬고 뭐 해서 마무리를 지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음, 바람이 있다면은 뭐 좀, 네, 재미있게들 네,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독님, 배우들, 스태프들 모두 열심히 작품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어, 어찌됐건 작품을 촬영하는 내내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다들 작품에 임했습니다. 어, 잘 좀 봐주시고요. 네, 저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 작품 열심히 촬영하고 즐겁게 어, 좋은 경험이 되는 작품이었습니다. 아, 관객 여러분들도 같이 즐거운 영화, 좋은 영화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 여름이 어, 어느 해보다도 더 여름이 더 빨리 온 것 같아요. 더울 것 같고. 네, 여러분 저희 영화 어, 시원한 추격 액션극 보시면서 극장에서 시원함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극장에서 꼭 봐야 할 것 같은 액션들을 봐서 전 너무 즐겁게 보았는데 또 극장에서 또 관람할 예정이니까 저희 귀공자 극장에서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은 단독 컷, 배우 단체 컷, 배우 감독 단체 컷 순으로 진행됩니다.